네, 안녕하세요. 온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윤입니다.
네, 부담스러운 리뷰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시계가 저를 부담을 주실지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글자로 부담드리겠습니다.
네.
롤렉스.
아, 부담돼. 아, 롤렉스. 아, 부담돼. 어깨 아파, 손목 아파. 아, 롤렉스의 수많은 모델들이 있을 텐데.
수많은 모델 그중 하나.
네. 네네. 모델명이 뭔가요?
datejust.
datejust. 네.
예, 데이트.
근데 뭔가 약간 클래식한 느낌이 좀 많이 드네요.
예, 36mm 사이즈로 이제 진짜 클래식한 모델이죠.
네. 아, 그래요?
일단 여기서 특징이 보이시죠?
네.
뭐였죠?
아, 그 물방울 그.
사이클롭스처럼 이제 눈이 이게 하나 달려 있는 거예요. 이제 돋보기 기능을 하고 있는데, 예, 사이클롭스.
아. 사이클롭스.
예, 디테일이 있고,
네네. 저는 자꾸 사이클롭스라고 들려가지고 엑스맨에 나오는 그 레이저 쏘는 애 있잖아요.
예, 걔도 눈 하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느낌. 그게 신화에서 나오는 그거구나. 아.
베젤이 또 특징이에요.
네. 네.
보시면 특이하게 돼 있죠.
오, 예뻐, 예뻐.
이제 플루티드 베젤이라고 이제 세로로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는 거죠.
아. 윤님 영어가, 오, 고급지다.
아, 발음 괜찮았어요?
아, 예.
아, 이거 준비하려고 100번 하고 왔는데.
<laughs>
이 부분은 이제 또 화이트 골드로 조심해야 돼요.
오.
그리고 굉장히 이게 날카로워요. 있는 분들은 아세요.
네.
셔츠가 많이 해져요. 이것 때문에. 진짜로.
이게 화이트 골드.
이 날카로워서.
아, 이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스트랩 부분이 이게 특이하게 생겼죠.
네네. 네네. 그러게요. 우와, 롤렉스다. 여기 스트랩에 여기 롤렉스.
예, 이제 주빌레 밴드라고 이제 부르고 있습니다.
뿅. 네. 주빌레 밴드.
예, 이게 이제 스틸 소재의 밴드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착용감이 굉장히 편한 밴드예요.
아. 네네.
아까 그 보셨듯이 이제 베젤이랑 이제 밴드가 특징인데 다양한 컬러가 나와요.
네네. 네네. 아, 그래요? 아, 같은 모델에?
그리고 그죠? 그리고 이제 인덱스라고 하는 이제 시간 표시하는 이제 시간을 읽을 수 있는 있잖아요.
네.
그 저 막대기 모양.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걸 이제
갑자기 막대기라고 하니까 없어 보이는데요?
바 index라고 하는데,
아빠 인덱스. 있어 보여. 갑자기 영어 쓰니까 있어 보여.
<laughs> 바 index인데 이제 로만 index도 있고 이제 컬러도 다양하고.
<laughs> 아, 로마 숫자로 나오는 인덱스.
맞아요.
저도 몇 편 하니까 이제 조금.
아, 이제 익숙하죠. 이제 막 말이 막 나오고
네. <laughs> 아, 같은 모델이지만 다양하게.
다양한 것들이 있다는.
그럼 쳐보시죠, 그럼 한번.
제가 한번 차볼까요?
<laughs> 지금.
덕분에 한번 차봅니다.
오, 베젤 부분이 반짝반짝 하면서 특히 이제 흰색 와이셔츠 컬러하고 굉장히 이 매치가 잘 돼요.
부의 상징이죠.
그러니까, 아, 역시 다르네.
아, 지금 느낌이 부자가 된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야, 근데 이게 알이 좀 작은 것 듯한 느낌이어서 저같이 좀 두꺼운 친구들은, 두꺼운 분들은 못 차는 거 아닐까요?
<laughs> 네.
좀 안 어울리지 않을까요?
아, 그냥 맞춰서 차면 되죠, 뭐.
아, 그래요? 저도 한번 그러면 한번.
예, 롤렉스인데.
아, 자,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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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laughs>
안 들어가. 손가락 4개서 그래서. <laughs> 아, 여러분들 기다리던 시간입니다.
금액대.
금액대.
네, 롤렉스. 금액대.
롤렉스 datejust의 가격은 900만 원 중반대입니다.
빠바바바바바. 네. 네. 900만 원 중반대. 아, 롤렉스.
네.
아, 웬만한 부자가 아니면 살 수 없는. 네, 아, 이거는 사실 상위 한, 연봉 상위 한 3% 안에 들어야 사시겠는데요? 저희 같은 일반인은 못 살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일단 부담되는 건 맞고요.
네네, 저도요.
예, 예.
<laughs>
일단 저희 둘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니고, 아, 여러분은 이 시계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이거 가지고 계신 분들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댓글에 착용샷.
아, 네, 오늘 만나본 제품, 롤렉스사의 datejust라는 제품입니다. 900만 원 중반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제품으로서, 그야말로 부의 상징을 대표한다고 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잖아요. 착용샷 한번, 아, 난 좀 부자야, 이런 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편에는 또 어떤 모델로 만나볼지, 여러분들 많은 댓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롤렉스사의 datejust였습니다.